자, 베이스 차량은 기아 봉고3 워크스루밴이라는 모델을 외형은 전혀 건드리지 않고 뒤에 화물 쪽만 캠핑 공간으로 꾸민 차량입니다. 연장이나 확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운전이 굉장히 편합니다. 뭐 높이 제한만 없다면 승용차가 주차할 수 있는데 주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기동성이 굉장히 뛰어난 제품입니다. 근데 이게 차량이 높이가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처음 보면 굉장히 큰 줄 알더라고요. 뭐 사실 저도 그런 줄 알았는데 찾아보니까 놀랍게도 아반떼보다도 폭이 좁더라고요. 뭐 전폭은 딱 봐도 스타리아가 훨씬 크죠. 그래도 이렇게 다 가려질 만큼 거의 비슷합니다. 입구에 슬림한 수납장이 있고요. 옆으로 이렇게 벙커에는 이불가지들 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항공식 라운드형 수납장. <laughs> 자, 비상식량. 옆으로 냉장고 웬만큼 들어가긴 하는데 전력은 진짜 조금 먹어서 그냥 항시 전원 켜놓고 있습니다. 침대로 변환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굉장히 넓죠. 에어컨, 이쪽은 보일러, D5 옵션 적용돼 있어서 여기 히터, 온수매트, 바닥난방, 온수로 샤워할 수 있다는 점은 정말 엄청난 장점인 것 같아요. 욕실 겸 화장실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화장실 크기 기준은 포타포티를 놓은 상태에서 샤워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거든요. 이렇게 앞으로 빼시면 불편하지만 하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